싼 게 비지떡입니다. 그래서 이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구독, 엄지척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자, 여러분 이 사진 한 장 보시겠어요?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분이요. 우리는 좀 이렇게 얼굴 알기 좀 힘든 분인데 이분이 이제 벨기에의 아, 말 에바드 블리키라고요. 벨기에의 이른바 예산부 장관이라고 그럽니다. 어, 뭐 똑똑하고 사람 좋게 생겼는데 이분이 이제 자기 그 에스엔에스 같아요. 거기다가 올린 거예요. 즉 여섯 가지 백신의 가격을, 코로나 백신의 가격을 올렸는데 여러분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힌 게, 자, 아스트라제네카의 그 가격이 일 점 칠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이백 원이에요. 그리고 화이자는 만 육천 원, 십이 유로고요. 모더나는 십팔 유로, 이만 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저분이 말한 게 사실이라면은요, 모더나나 화이자의 십분의 일 가격에 가까운 제일 싼 아스트라제네카를 그동안 접촉을 했다. 우리가 장바구니에 담았다. 이러고 앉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싼 거를. 아니 그렇게 음? 사상 최대의 예산을 평정하고 그 다음에 이 추경만 하더라도요. 일 년에 지금 두 번을 하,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돈을 이렇게 펑펑 써대면서요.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맞추는 아스트라제네카 이게 이천이백 원. 그러니까 모더나 이만 사천 원. 여기에 비하면은 한 십이분의 일, 십일분의 일에 되는 거예요. 자, 원래 이 백신의 가격은 우리가 이제 뭐 밝히지 않게 돼 있고 또 이건 공개하지 않기로 모든 사람들이 이제 계약서나 이렇게 돼 있는데 아마도 저 이 에바드 블리키 어, 벨기에의 예산부 장관이 모르고 이렇게 올렸다가 후다다다다닥 얼른 내렸답니다. 그렇지만 뭐 그거 다운받은 사람도 많고 이렇게 한국에서 지금 아스트라제네카의 가격을 알게 된 거죠. 자, 이제 내려주세요. 아마 야단 맞고 있을 것 같아요. 에바 블리키 장관은요. 자, 여러분께서요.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뭐 더 기가 막힌 건 어저께 여러분 그 들으셨을 거예요. 하, 뭐, 음? 사천사백만 개를 뭐 확보를 해갖고 뭐 내년 이월에는 맞을 수 있다, 삼월에는 맞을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여러분 다 뻥이었던 거예요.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그러더니 이 질대본 그 거기서 뭐라고 그 중대본에서 질병관리청의 중대본에서 뭐라고 했느냐. 지금부터 이제 계약에 들어가겠다. 화이자, 모더나 이런 데 계약을 해가지고 내년에 꼭 맞게, 맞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입으로 두, 뭐, 저게 딴소리를 한 게 한 번도 아니고 지금 두 번, 세 번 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뒤죽박죽인가 봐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 아스트라제네카까지도 제대로 확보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는요, 여러분 막 글 올라오시는데 절대로 안 맞으시겠다고. 저도요, 네, 정말 이 맞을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삼상에서 어떻게 됐냐면 이거는 후유증이 있을 수 있고 안전성을 말하자면 입증할 수가 없다. 이렇게 에프디에이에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삼상을 통과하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이 질병관리청에서 뭐라고 하느냐. 아, 비록 에프디에이에서 삼상을 통과하지 못했지만은 원래 우리가 독자적으로 검사를 해갖고 안정성이 담보되면은 그냥 우리가 맞아도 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무슨 임상 실험자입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이 알바 자리도 없고 그래가지고 병원이나 이런 데 갖고 뭐 피 뽑고 그래서 하루에 뭐 열일곱 번이나 피를 뽑는다는 기사 여러분 보셨죠? 거기다가 약 같은 거 투약해갖고 어떻게 되는지 진짜 임상실험 대상자가 되면은 한 달에 그렇게 뭐 피 몇 번 뽑고 오, 맨날 병원에 가서 이렇게 대기하고 이러면서 백만 원 정도를 받는데요. 하지만 어, 피를 막 하루에도 열일곱 번씩 뽑으면 한 달에 얼마를 뽑는 거겠어요? 근데 우리 국민들한테 공짜로 임상실험, 어? 이것까지는 저기 차치하고라도 너무 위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간 마루타로 만들겠다는 건데 진짜 뻔뻔하기, 아, 정말 저렇게 뻔뻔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네.
질본에서 이제 오늘 한 얘기를 보니까 더 기가 막힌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지금 이 아스트라제네카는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른바 rolling view, 이거는 뭐냐면 이제 여러 사람한테 이 실험을 한 거, 또 뭐 페이퍼 돌리고 이러면서 이게 어떠냐, 이거를 구술로 이렇게 딱 보고 view를, 리뷰를 받아, 받아보겠다는 거예요. 우리 블로그 중에서도 블로그 리뷰처럼 그거를 받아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란셋이라는 그 의학 전문지 여기서도 아주 안전하다고 했다는 거예요. 이게 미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일개 의학 전문지가 한 거, 그 다음에 이 의사들, 전문가들한테 이렇게 view 받고, 어? 그러면은 이 말이 전문가지, 자기네들이 전문가라고 하지, 우리가 볼 때 이 사람들의 전문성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거대한 사기를 치는 것 같아요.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해서는 에프디에이에서 이건 안정성이 너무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이건 미뤄야 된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했어요. 근데 우리나라 질병관리본부에서 에프디에이 뭐 상관없다. 우리가 이 증명하고 하면 된다. 이런 거예요.
즉 이 권준욱이라는 부본부장, 질병관리청장의 청에 있는 사람이 뭐라고 했나? 백신 도입은 미국의 에프디에이의 승인 절차와 상관이 없다. 우리의 절차, 식품안전의약처의 절차를 따르면 된다. <gasps> 저는 이 말이 너무너무 소름 끼치는 거예요. 이 뻔뻔함. 그리고 그동안에 뭐 사천사백만 배 백신을 확보했다고 막 하더니 뭐라고 했습니까? 정부에서. 이제부터 백신 확보를 하기 위해서 다각도로 열심히 노력을 하겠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이 백신의 상황이라는 거는 제로예요. 제로. 단 한 개의 백신도 없는 거예요. 모든 게 인이 마음대로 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해. 우리가 뭐 이문덕이다. 이게 모두 문재인 덕이다. 그 다음에 문재인 보유국이다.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러니까 문재인 보유국이 되니까 백신 제로 보유국이 된 거예요, 여러분. 백신 부족국이 된 겁니다. 부족도 아니죠. 제로니까요. 이게 좌파들의 이야기죠. 저는 진짜 좌파들을 믿지 않아요. 그동안에 아주 겪을 만큼 겪었는데 좌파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일단 문재인이 한 게 다 거짓말이잖아요, 여러분. 응? 뭐 살아있는 권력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우리 총장님 했는데 저는 그 가증스러움, 지 입으로 살아있는 권력 해달라고 하니까 진짜 이 윤석열 총장이 살아있는 권력을 향해서 칼을 들이대니까 난리를 친 거죠. 그러니까 좋은 말은 그냥 립서비스로 하는 거예요. 정의, 공정, 평화, 이거는 다 거짓말입니다. 다 반대로 알아듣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요, 사천사백만 개의 백신을 보유했다 이럴 때도 어, 하나도 없는 거 아니야? 쟤네들 입만 벌면 다 사기치는데. 그랬더니 진짜 정말 더 놀란 거는 아무리 그래도 제로일 수가 있냐 이거예요. 어떻게 제로일 수가 있냐. 거기다가 지금 에바 블랙가 이 장관이 이천이백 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아스트라제네카. 근데 과연 얼마에 이걸 사들였을까? 이것도 한번 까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마도 거기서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자, 아스트라제네카를 들여온다 하는데 거기다 유통관계를 막 두는 겁니다. 누구 끼고 누구 끼고 거기에서 뭐 현지에서 하는 회사 끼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대여섯 개의 유통관계를 만들면요. 거기에 좌파들 자기가 보살펴주고 싶은 사람들 다 끼워 넣어서 다 나눠 먹는 거예요. 그러면 평생 먹고 살 돈 떨어지는 거죠. 제가 오늘 이제 후배들하고 점심을 먹고 그런 다음에 도서관에 들려가지고 책을 이제 요즘은 도서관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비대면으로요. 책을 이렇게 미리 신청을 하면은 그거를 이제 찾으러 가요. 그러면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어줘요. 근데 제가 참 너무 기가 막힌 게 이 비닐봉지에다가 책을 넣어주는데 팜플렛이 있는데요. 너무너무나 고급의 아주 엄청난 팜플렛인 거예요. 정말 왜 우리가 왜 음악회라든가 또는 도록 수준의 팜플렛이에요. 그걸 이렇게 세 가지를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너무 오싹했어요. 내 세금이 저 질 좋은 종이. 그 다음에 그 팜플렛은요. 뭐 도서관의 사서들이 뭐 너무 열심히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 구청장이 이렇게 뭐 무슨 어쩌고 저쩌고 자기네 홍보하는 거예요. 그 홍보를 이렇게 쓰레기 같은 너무나 좋은 쓰레기, 고급 그 화질의 쓰레기를 만든다는 게 너무 기가 막혔어요. 그거 아마 한 장 그 인쇄하고 뭐 이럴 때 장당 제가 그거 아는데 한 이천 원? 그러면 육천 원이에요. 장당. 그러면 그거를 얼마나 많이 뭐 만 부만 하면은 벌써 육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왜 이런 걸 했을까요, 여러분? 제가 정치를 하고 그 다음에 행정부서를 다 알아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만 이거는 누군가를 봐주기 위해서 한 거예요. 누군가를. 좌파 쪽에 있는 사람이 먹고 살게 해주세요. 뭐 이러니까 이 좌파 뭐 운동가라든가 뭐 이런 사람한테 좀 갖고 오라고. 그러면 이거 우리가 하나 팜플렛 만들어 갖고 그거를 이제 말하자면은 정말 내부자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몇 천만 원 떨어지게 하고 또 나중에 이제 사람들이 안 보는 것 같으면 또 돈 이렇게 챙겨가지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지난번에 먹고 살게 해주셔서 저 혼자만 먹으면 안 되고 우리 좌파들은 나눔과 공유가 중요하죠. 이러면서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빤하죠. 네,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스트라제네카가 과연 이천이백 원에 불과했을까? 저는 한국에서 얼마를 주고 샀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뭐 발등에 불이 떠져졌다고 하면서 화이자, 모더나 그러면은 화이자는 여러분 지금 이 만 육천 원이고요. 모더나는 이만 사천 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부르는 게 값일 수 있죠? 전세값처럼요? 부르는 게 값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또 여기서 이 브로커를 해줬다고 해서 브로커 피 뜯고 온 국민의 혈세를 갖고 뱀파이어처럼 흡혈귀처럼 빨아먹고 있는 이 좀비 정권인 거예요. 저는 이걸 보고 너무너무 분노했습니다. 저것들을 진짜 어떻게, 어떻게 이것들을 정말 해야 되나. 버릇을 어떻게 고쳐줘야 되나. 저는 이게 막 그냥 팜플렛을 들고 집에서 오면서 부들부들 떨다가 분리수거 하는데 넣었어요. 정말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걸 그랬네요. 자, 그런데요. 지금 정부가 올해 안에요. 백신 계약이라든가 또는 이거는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제로인 거예요. 제로. 완전히. 그래서 지금 삼십 개국에서는 지금 다 하고 있는데 우리만 못하고 있는 겁니다. 싱가포르 같은 데는 전원, 전 국민이 다 맞는 데지 않습니까? 아니 뭐 이런 나라가 있습니까? 이렇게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해주겠다고 하더니 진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입니다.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김종민이라는 여러분 그 사람 보면 서울대 법대 나오고 사법시험을 통과했다는 게 정말 믿어지지가 않죠. 저도 근데 국회에서 있으면서 꼭 민주당이 아니라, 아니더라도 <laughs> 제가 이렇게 한나라당에 있을 때 보면은 뭐 사법고시 패스했다 그러는데 아 나도 사법고시 볼걸. 저건 아무나 되는 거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사법시험을 패스한 사람들의 그 어떤 그 레벨이 굉장히 낮았어요. 그러니까 공부하는 기계, 외우는 기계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식하게 공부하면 다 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윤석열 우리 총장님처럼 뭐 책도 읽고 뭐 이것저것 뭐 그림도 음악도 뭐 팝송도 부르고 뭐 그러면은 이제 일곱 번 만에 이제 붙는 건데 사실은 성적의 문제가 아니라 윤석열 총장은 이 그때 이제 전두환 대통령 재판을 모의 재판을 할 때 어, 그때 이제 사형을 내려갖고 그걸로 계속 딱지가 붙어서 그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